여러분 안녕하세요. 용궁 왕꽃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신축년 금전, 문서, 결혼, 여행 상당히 좋은 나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92년 30살, 83년 39살, 74년 48살, 65년 57살, 56년 66살입니다. 부동산 문서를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가질 수 있어요. 문서 잡을 수 있고요. 큰 집으로 이사 갈 수 있어요. 부동산 운이 아주 좋습니다. 이사 가시는 방향은 동쪽이나 동북간이 가장 좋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금전운이 아주 좋으시고요. 변화, 변동하십시오. 동쪽이나 동북간으로 가시고 아니다 싶은 곳, 원치 않는 곳으로 가시면 아니 좋습니다. 특히 서북이나 남서방향 가시면 안 되고요. 결혼하시고 싶으신 분들 결혼할 수 있어요. 애정사가 가능하고요. 상당히 즐거움이 있는 한 해가 되시겠네요. 철학하시거나 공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쪽이나 동북간 방향으로 화려한 절, 큰 절로 가셔서 공부하세요. 기도도 하시면서 공부하시면 더 잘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여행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되도록 먼 곳으로 여행하세요. 여행하시면 좋고요. 2021년은 이상은 금전운, 문서운, 결혼운, 여행운 대박나시는 좋은 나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용궁 왕꽃선녀였습니다.